오늘은 특별히 구별된 날, 평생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의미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 일곱째 되는 날, 그날은 구별된 날입니다. 마치 천지창조를 하실 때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와 다르게 일곱 번째 되는 날, 하나님이 하시던 일을 이제 마치고 그날을 복 주신 날로 주의를 주신 것처럼 오늘 첫째 날, 둘째 날, 셋째 날, 넷째, 다섯째, 여섯째 날은 똑같이 하루에 한 차례씩 여리고성을 돌았습니다. 그런데 일곱째 되는 날은 그 여섯째 날과는, 그 여섯 날과는 다른 날로 오늘 우리에게 소개를 합니다. 십오 절입니다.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, 하나님이 말씀하신 방식으로, 여호수아가 말한 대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. 모든 날이 다 하나님의 날이지만 한 날을 구별할 줄 아는 사람, 구별된 사람입니다. 내 시간을, 내 날을, 내 물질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, 자신이 구별된 사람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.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일곱째 날은 다른 여섯 날과는 분명히 달랐습니다. 말이 구별됐습니다. 평소에는 육 일 동안은 아무 소리 하지 마라. 옆에 사람하고 이야기도 하지 말고 여리고성을 돌아라 그랬는데 일곱째 날은 다릅니다. 십육 절 보십시오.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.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. 육 일 동안 침묵하고 돌았던 여리고성, 육 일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침묵하면서 여리고성을 돌았던 이스라엘 백성들, 언약 백성들에게 일곱째 되는 날은 외치라는 겁니다.
얼마나 말이 하고 싶었을까? 얼마나 외치고 싶었을까? 마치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릴 때 그 물맷돌, 제구에 돌을 넣어서 빙글빙글빙글 돌리다가 어느 순간 그 물맷돌을 탁 던졌을 때 골리앗의 이마에 박혔다 이랬습니다. 오늘 말하고 싶은데 속으로만 자꾸 이렇게 굴리고 굴리고 굴리다가 일곱째 되는 날 여호수아가 외치라 그럴 때 그동안에 속에서 응어리졌던 것들, 속에서 계속해서 돌고 돌았던 그 소리를 밖으로 내놓을 때 얼마나 통쾌했을까? 하나님이 이 성을 너희에게 주셨다. 우리의 말도 구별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행동도 구별되시기를 바랍니다. 십칠 절 보십시오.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라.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구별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 구별되게 하시는데 특별히 한 가정, 한 사람을 하나님은 언급을 하십니다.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. 모두 다 무너지고 모두가 다 멸망당해야 될 여리고성에서 특별히 구별된 가정이 있단다, 구별된 사람이 있단다. 그 사람은 죽이지 마라. 그 가정은 살려줘라. 이유가 있습니다. 이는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사람들을 모두 살려줘야 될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주었습니다. 약속이 있는 사람 살려주랍니다. 여호수아가 보낸 정탐꾼, 이 여호수아 이 장에서 이미 살폈습니다. 성벽 위에서 살고 있는 기생 라합, 그는 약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 정탐꾼 중에 하나였던 살몬이 약속을 해줬습니다. 붉은 줄을 달아내고 이 집 밖으로 나가지 마라. 하나님이 이 성을 우리에게 주실 때 이 집에 있는 사람은 결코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. 살려줄 것이다. 약속이 있는 기생 라합, 약속이 있는 가정 살려주라는 겁니다. 여러분과 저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야 됩니다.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으면 구원받는다. 내가 너에게 새하늘과 새 땅을 너에게 선물로 줄 것이다. 심판하지 않고 저주하지 않고 영원한 지옥 형벌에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시겠다는 약속이 있는 사람, 약속이 있는 가정, 모두가 다 망하는데 그 가정만 유일하게 살아남습니다. 왜 살려줍니까? 힘써 애써 헌신했습니다. 여자의 몸으로 정탐꾼으로 왔던 두 사람을 성벽에서 밧줄로 달아내는 헌신이 있습니다. 목숨 걸고 하는 헌신입니다. 한번 해보자고 하는 게 아닙니다. 상대방의 목숨도 나의 생명도 걸고 하는 겁니다. 우리의 헌신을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. 헌신한 사람을 구별해 놓습니다. 구원해 줍니다. 살려줍니다. 이 기생라합과 그 집에 사는 모두를 살려줘야 될 이유는 빨간 줄을 내려놓고 그 집 밖으로 나가지 말라라는 그 말을 따라 순종한 사람, 순종한 가족들 하나님이 살려줍니다. 우리는 이런 근거를 가지고 힘있고 바르고 강력한 믿음 생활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십팔 절 보십시오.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지 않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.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된 것도 손대지 마라. 은금 동철 기구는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. 하나님께 바쳐진 것들, 물질 얘기를 합니다. 다 신신당부를 하고 난 다음에 이십 절입니다. 이에 백성은 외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. 제사장은 나팔을 불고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크게 소리질러 외쳤더니 성벽이 무너져 내렸다. 이 성벽이 무너지는 시간 새벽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는 새벽 시간입니다. 새벽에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. 하나님의 역사는 새벽에 펼쳐집니다. 육 일 동안 입 다물고 있었던 그들이 여호수아의 지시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소리를 질렀습니다. 크게 소리 질러 외쳤습니다. 그러자 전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립니다.
우리는 그냥 무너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고고학자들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그 두꺼운 성벽 여리고성이 만약에 바깥쪽으로 무너졌다면 이스라엘 백성들, 성을 뺑글뺑글 돌고 있었던 언약 백성들 상당히 많이 죽었을 것이다 그럽니다. 그런데 고고학자들이 발굴했더니 여리고성의 성벽이 성 안쪽으로 폭삭 무너졌답니다. 하나님이 이런 엄청난 성벽을 무너뜨릴 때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을 얼마나 생각하셨는가, 어떻게 지키셨는가, 그리고 그 성 안에 있는 그들을 완벽하게 멸하셨고 그 중에서도 헌신할 줄 알고 약속이 있고 순종했던 기생 라합과 그 가족들을 오롯이 살려주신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요 나의 아빠요 나의 왕 되신 예수신 것을 신뢰하시고 그 주를 바라보시면서 오늘도 이 새벽에 무너져야 될 것들을 무너뜨려 주시고 다듬어야 될 것들을 다듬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